어, 조심해! 어, 조심해!
안녕하세요. 품지원팀 이다운 매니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량물 안전수칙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스이 사원분들의 경우 무거운 물건을 나르고 제품을 진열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넘어지거나 부딪히거나 근골격계 질환 사고 등 다양한 사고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량물 주요 안전수칙 세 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한번 시청해보시죠.
첫 번째는 운반대차 안전수칙입니다. 운반대차는 제품을 과적재할 경우 시야 확보가 되지 않아 추돌사고 위험이 있고 이동하면서 휴대폰 사용은 자제해야 합니다.
어, 조심해!
그리고 짐을 옮기기 전에 이동 경로에 위험 요소가 있는지 사전 확인합니다. 또한 운반대차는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제어 가능한 속도로 운행합니다.
어, 조심해!
그리고 운반대차에 무리하게 많은 제품을 적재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제품이 있는 상태로 무빙 워크 또는 에스컬레이터 사용은 자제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인력운반 안전수칙입니다. 중량물을 들어 올릴 때는 허리를 좌 어디 한쪽에 편중되지 않고 일자로 쭉 편 상태로 유지합니다. 팔 쪽이나 허리 힘만 이용하기보다는 복부와 다리 쪽에도 힘을 주어서 천천히 다리를 펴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중량물은 파워 존, 허벅지 중간부터 가슴 중간 위치로 밀착합니다. 중량물 위치가 파워 존을 벗어나게 되면 허리 부상 등 근골격계 질환 발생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상자에 손잡이가 있을 경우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고, 중량물은 몸과 최대한 가까이, 그리고 손 전체를 손바닥 전체로 중량물을 잡아서 취급해야 안전합니다. 무게가 무거운 중량물을 혼자 취급하는 것은 큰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변 우리 동료에게 요청해서 이 인 일 조로 작업하는 것도 적극 활용해주세요. 형태가 특이하고 취급하기 어려운 중량물을 혼자서 무리하게 취급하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동료에게 요청해서 이 인 일 조로 작업 또는 운반 대차도 적극 활용해주세요. 세 번째는 중량물 떨어짐, 낙하물 사고 안전수칙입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팔레트는 세워서 보관하면 안됩니다. 그리고 취급 시에 안전화도 꼭 착용해주세요. 후방 창고에서 불안정하게 적재된 우리 중량물을 항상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가벼운 중량물 적재해줍니다. 하부에는 무거운 중량물을 적재해줍니다. 만약 무거운 중량물을 힘들게 상부에 올리려고 하다 보면 허리 부상 등 근골격계 질환 위험이 있습니다. 모두 주의해주세요. 후방 창고는 매장 데스크보다 많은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낙하 사고가 있을 때 일반 신발을 신었을 경우 큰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반 신발 대비해서 다소 불편하겠지만 모두 안전화 착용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전한 중량물 취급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고는 예측하지 못한 곳에서 발생합니다. 우리 근무지에서는 항상 여러 위험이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더욱 현장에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우리 에스씨 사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에 올렸던 스트레칭 영상도 꼭 참조해 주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